시간 떠요? 아, 왜냐면 딱, 딱 맞춰서 하려고. 지금 십사 분 사십오 초 정도거든요. 오케이. 자, 제가 시간 여기 뜨니까 십오 분부터 시작할게요. 아, 미치겠네 진짜. 삼 분 한다는 걸. 여러분이 일 분도 못하면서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. 자, 삼 초, 이 초, 일 초 시작. 아, 미치겠네. 저는 이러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계속 플랭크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자, 십 초 지났습니다. 왜 힘들지? 여러분 잠시만요. 힘들어요. 자세 일어나서 이러고 있는 내가 음. 아, 여러분 웃기지 마세요. 웃기니까 <laughs> 웃기니까 지금 몸이 힘들어가잖아요. 웃기지 마세요. 네. 아, 뭐 거튼합니다. 이런 거는 제가, 에? 자, 이제 일 분이 막 지났습니다. 자, 지금 돌아오신 더비분들은 이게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을 텐데, 제가 플랭크를 삼 분씩 삼 세트를 한다고 하니까 더비들이 뻥인 줄 알고 저를 긁어서 제가 지금 호텔 바닥에서 이 플랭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제 말 안 할래요? 자, 자, 여러분. <laughs> 엉덩이 안 올리고 있잖아. 지금 엉덩이 안 올리고 있잖아. 예? 긁지 마세요. 지금 나 얼굴에 열 올리고 있어요. 무릎 안 붙이고 있습니다. 자, 무릎 안, 무릎 안 붙이고 있다고, 이씨. 자, 여러분. 아, 자, 이제 이 분이 지났습니다. 무릎 안 대고 있다고요? 아, 무릎 안 대고 있다고. 아휴. 자, 여러분. 무릎을 안 대고 있어요. <laughs> 무릎 안 대고 자세를 지금, 예? 여러분 흐트러지지 않고. 지금 삼십이 분 삼십이 분 사십 초입니다. 자.
자, 그리고 지금 삼십 딱 지나서 삼 분 지나서 그럴 땐 왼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이렇게 열 번 하고, 자, 삼십 초를 쉬고. 아, 짜증나. 짜증나. 여러분, 원래 삼십 초 있다 또 시작해야 되는데 <laughs> 안 할래요. 여러분 때문에 화나서 좀 못하겠어요.